안녕하세요, 열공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어쩌면 어제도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붙잡고 잠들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그 피곤함은 단순히 졸린 상태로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수면 부족은 곧바로 뇌부터 무너뜨립니다. 단 하루, 단 몇 시간만 잠을 설쳐도 집중력은 바닥나고 기억력은 흐려지며 감정은 예민해집니다. 하버드 의대는 수면이 부족하면 편도체가 과잉 반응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둔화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쉽게 짜증나고 아무 일도 아닌데 우울한 기분이 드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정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수면 부족은 신체 면역 시스템까지 붕괴시킵니다. 미국 수면연구소는 칠 시간 미만 수면자의 감염 확률이 삼 배 이상 증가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고 면역세포를 재편성하며 염증 반응을 조절합니다. 이 회복 시간을 빼앗기면 우리는 바이러스와 세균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체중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이 부족한 사람은 식욕을 자극하는 그렐린 호르몬이 증가하고 포만감을 유도하는 렙틴은 줄어듭니다. 배가 고프지 않아도 계속 뭔가를 먹고 싶어진다는 말이죠. 이 결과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비만 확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됐습니다. 또한 수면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당대사 능력이 떨어지고 결국 제이형 당뇨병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의 심장은 잠자는 동안 속도를 줄이고 쉬는 시간을 가집니다. 하지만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심박과 혈압이 높게 유지되어 만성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에 따르면 수면이 육 시간 이하인 사람은 심장마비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외모도 바뀝니다. 잠이 부족하면 다크서클이 생기고 피부는 푸석푸석해지며 탄력도 떨어집니다. 수면 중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이 피부 재생을 돕는데 잠이 부족하면 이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부과 전문의들은 말합니다. 가장 강력한 화장품은 숙면이다. 수면은 단기 기억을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시간입니다. 엠아이티 뇌과학연구소는 알이엠 수면 중 뇌는 마치 하드디스크처럼 정보를 분류하고 정리한다고 설명합니다. 공부나 업무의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잠을 줄이기보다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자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깊이 자야 합니다. 다시 말해 수면의 길이가 아니라 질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깊은 잠, 질 높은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핵심은 수면 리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리듬이 망가지면 뇌는 언제 자야 하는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주말 늦잠도 수면 리듬을 망치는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그리고 자기 전 이 시간은 뇌와 몸을 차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블루라이트가 나오는 스마트폰, 티비, 노트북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유도 호르몬으로 이 호르몬이 줄면 쉽게 잠들 수 없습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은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평균 수면을 사십오 분 단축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역시 피해야 합니다.
오후 삼 시에 마신 커피 한 잔도 밤 구 시가 돼도 몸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초반에는 잠을 유도하지만 후반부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운동도 중요합니다. 미국 수면재단은 규칙적인 운동이 불면증을 오십오 퍼센트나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단, 잠들기 직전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수면 환경은 숙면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서늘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온도는 약 천팔백이십 도. 빛은 최대한 차단되어야 하고 소음이 있다면 화이트 노이즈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현실적인 숙면 방법은 바로 침구입니다. 아무리 수면 루틴을 잘 만들어도 머리를 지탱해주는 베개가 불편하거나 이불이 땀으로 끈적거린다면 깊은 수면은 불가능합니다. 요즘은 경추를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기능성 수면 베개, 사계절용으로 습도 조절이 가능한 통기성, 이불, 빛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눈가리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제품 하나가 바꿔놓는 하루의 질은 상상 이상입니다. 숙면은 그 어떤 약보다 강력합니다. 수면을 잘 취한 사람은 기억력, 집중력, 창의력, 감정 조절력, 심혈관 건강, 체중 조절력까지 전신에서 강력한 변화를 경험합니다. 이것은 과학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일상, 당신의 성과, 당신의 인생 전체가 바뀔 수 있는 매우 쉬운 변화입니다. 지금 이 순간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아, 오늘도 늦게 자겠네라고 생각하고 계시다면 오늘만큼은 조금만 다르게 행동해보세요. 조명을 끄고 블루라이트를 멀리하고 베개를 정리하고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그 칠십팔 시간의 수면이 내일 당신의 모든 것을 바꾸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뇌, 면역, 감정, 체중, 심장, 외모, 그리고 삶 전체를 무너뜨리는 파괴적인 요인입니다. 하지만 숙면은 그 반대입니다. 가장 강력한 건강관리이자 최고의 생산성 도구이며 가장 저렴한 회복 방법입니다. 좋은 친구에 투자하고 습관을 바꾸고 나를 위한 수면 루틴을 만드는 순간 우리의 삶은 다시 설계될 수 있습니다.